샘터교회 교우 여러분, 오늘도 평안하십니까? 사순절 두 번째 주간 목요일의 묵상입니다. 오늘은 디모데후서 1장 3절로 7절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네 눈물을 생각하여 너 보기를 원함은 네 기쁨이 가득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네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네 외조모 로이스와 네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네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그러므로 내가 나의 안수함으로 네 속에 있는 하나님의 은사를 다시 불일 듯하게 하기 위하여 너로 생각하게 하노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아멘. 바울이 유언과 같은 편지를 그의 사랑하는 제자 디모데에게 썼습니다. 디모데는 선교 여행 가운데서 얻은 바울이 아들처럼 생각하는 제자였습니다. 바울의 후계자이기도 했습니다. 밀레도에서 에베소 교회 장로들과 헤어질 때에 디모데를 밀레도 교회의 목회자로 세우면서 바울은 눈물에 이별을 했습니다. 밀레도 교회 장로들도 눈물로 바울을 떠나보냈고 또한 디모데도 역시 바울을 그렇게 배웅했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네 눈물을 기억하며 생각하며 너 보기를 원한다 그랬습니다. 오늘 우리는 많은 분들의 눈물을 생각합니다. 특별히 함께 예배하지 못하는 우리 성도님들의 눈물겨운 마음들을 생각합니다. 저도 참 마음이 아픕니다. 그러나 바울이 디모데를 간절히 보기를 원하는 것처럼 저나 우리 샘터교회 성도님들도 다시 만날 날을 간절히 소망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소망을 반드시 들어주실 것입니다. 바울이 디모데를 생각하는 이런 마음으로 기도하겠다 그랬습니다.
사랑은 기도로 드러납니다. 기도를 통하여 우리가 보지 못하더라도 서로 교제하고 교통하는 것을 느낍니다. 성령께서 내 안에 계시는 것을 기도를 통하여 느끼고 성령 안에서 우리가 교제하는 것을 또한 알게 되는 것입니다. 능력과 사랑은 나로부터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안에 계신 영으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겸손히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께서 일하시기를 간절히 바랄 때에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성령께서 우리를 다시 만나게 하시고 또한 주 안에서 함께 평화를 누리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바울과 디모데가 만나기를 기대하는 것처럼 우리도 기대합니다. 이 기대가 속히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이 땅에 눈물을 흘리는 많은 사람들을 또한 기억합니다. 그들에게도 주님의 평화가 함께하며 치료하심이 함께하시기를 바랍니다. 샘터교회 가족 여러분, 오늘도 평안하시고 건강하시고 기도하며 서로 격려하고 위로하고 교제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